네, 여러분, 제가 존경하는 우리 김병철 박사님, 오래간만에 커피숍에서 이렇게 좀 만났어요. 너무 반갑고 함께 오랜 우리 또 동료고 또 같이 공부하고 같이 연구하는데 이렇게 우리나라 재료공학 박사입니다. 정말 최고의 박사님이신데 또 일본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그러는데 오래간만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박사님. <laughs> 예, 우리 김병철 박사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
코로나 핑계 대고 그냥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네.
활동은 많이 못하고 있지만,
<laughs> 그렇죠. 근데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이 재료에 이제 관심을 가져서 무게를 어떻게 경량으로 낮추는가가 앞으로 굉장히 미래 산업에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동차가 됐던 뭐가 됐던 거기에 그냥 짧게 한마디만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앞으로의 추세는 자동차고요.
<laughs> 어, 예,
자동차가 지금 가솔린에서 화석연료에서 전기차로 넘어가고 수소차로 넘어가는데 어찌되었든 자동차 경량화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예. 중요하다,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재료가 바뀌어야 됩니다.
재료가 바뀌어야 된다.
두 번째는 만드는 방법이 바뀌어야 됩니다.
오케이.
그거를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4차 산업의 꽃이라고 불리는 3D 프린팅 기법이 되겠습니다.
그쪽으로 가야 된다 이거죠.
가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